시의회 예산결산특별위원장 박복순입니다. 제가 노인대학에 또 5월달에 오고 이번에 오고 1년에 한 두 번 정도는 오는 것 같아요. 우리 어르신들 보니까 아, 우리 또 현대아파트 어르신 <laughs> 너무 건강해 보이시고 너무 좋습니다. 그래서 저도 이렇게 어르신들 만나면 너무 행복하고 너무 좋습니다. 좀 전에 우리 김천시장님께서 집에 계시지 말고 이런 데 나와서 즐기고 웃고 하라 그랬죠. 그래서 제가 우리 노년이 되면 다섯 가지를 안 해야 돼요. 네 가지를 안 해요. 네 가지가 뭐냐 하면 아프지를 말아야 돼. 병고. 아프지를 말아야 되고, 그 다음에 빈고. 빈은 뭘까? 가난하지 말고. 그렇게 자식들한테 다 퍼주고 그렇게 하지 말고, 옆 사람 친구한테 밥도 한번 살 수 있고, 그럴 정도로 가난하지 않았으니까 지금 노인대학에 다 오셨죠. 그죠? 아주 건강하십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고독고. 나이가 들면 다 고독, 외로워요. 근데 집에 계시면 외롭지만 지금 여기 오신 분들은 전혀 안 외롭죠, 그죠? 예, 옆에 있는 분들하고 웃고 즐기고 식사도 하고 그래서 그 고독고도 없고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무고, 무의고. 이거는 뭐냐 하면 아무 할 일도 없이 무의도식이라 그러죠. 아무 할 일 없이 먹기만 한다 이런 게 있어요. 그리고 우리는 할 일이 있어요. 노인대학에 나오셔서 공부도 하고 또 때로는 봉사도 하고 그렇게 하면 우리 어르신들은 아마 120살까지 장수할 겁니다. <laughs> 그렇죠? <laughs> 자, 저를 따라하겠습니다. 당당하게 살자. 큰 소리로 당당하게 살자.
당당하게 살자.
신나게 살자.
신나게 살자.
멋지게 살자.
멋지게 살자.
젖으면서 살자.
젖으면서
아, 이거는 젖으면서 아니고 젖으면서. <laughs> 젖으면서 아니에요. 젖으면서. 당당하게 살고 신나게 살고 멋지게 살고 젖으면서 살자. 그래서 앞글자를 따서 당신 멋져가 되겠습니다. 당신 멋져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오늘부터 건배사를 할 때 위하여 이런 거 하지 말고 당신이 멋져 이런 식으로 합니다. 그러면 누구든지 다 좋아해요. 가족도 좋고 친구도 좋고 뭐. 자, 제가 해봅니다. 당신 멋져 해야지. 당신 그렇죠.
멋져.
그렇게 이제 건배합니다. 자, 내 나이가 돼서 율동 하나 해보겠습니다.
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
사랑이
딱 좋은 날인데
청춘은 60부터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
자,
내 모습을 바라보면서.